일찍 일어났네? 뭐야?
전복죽.
새벽시장 가서 전복 사왔어? 나 먹이려고? 뭘 잘했다고?
아이고 나네. 반찬 끄네. 뭐 먹고 싶은 거 없니?
나 먹는 거만 봐도 꼴보기 싫다며.
애 낳고 안 낳고는 나중 문제고 일단은 많이 먹을 때잖아.
나 원 없이 먹었어. 살 무지하게 쪘잖아.
그냥 살찐 줄 알았지. 나 참. 아유.
칠 개월 되니까 배가 갑자기 많이 나오대.
아유, 너 어떻게 그렇게까지 몰랐을까? 참.
아유, 옷 벙벙하게 입고 내가 숨겼는데 뭐. 그리고 여기 올 때까지만 해도 육 개월이었잖아. 언니가 어떻게 짐작하겠어?
숨기려면 끝까지 모르게 하든가.
아유, 진짜. 이 인간 이거 무지하게 이기적이구만. 아니, 나는 첫 달부터 머리털 빠지게 고민했는데 칠 개월부터 고민하면서 뭘. 내 많이 봐줬구만. 아유, 서울 애기들은 동정심 무지하게 없어 하여튼.
내가 왜 그러는지 알지?
아, 언니가 내 입장이었어도 내가 언니 같은 입장이 됐을 거야. 어때? 잘생겼지?
음, 잘생겼네. 키도 크네. 이 센티미터.
신기하지 언니? 아, 무지하게 신기하더라.
그래, 첫 초음파 사진 보면 와, 탄성이 절로 나오지.
심장 박동소리라고 들어보려는데
아이고, 아이고, 좋기도 하겠다.
<laughs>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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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이거 효자인 것 같아. 나 무진장 먹잖아. 입덧 전혀 안 했다니까? 음식들이 정말 맛있어. 너무나 맛있어. 근데 아무래도 임신 체질인 것 같아.
아유, 뻔뻔하긴.
힘도 세. 발로 그냥 쾅쾅 치는데 지금 좀 조용하다. 이놈들이 야행성인가 봐. 주로 밤에 그냥 쾅쾅 그냥 뛰어다녀.
아이를 처음 가졌을 때의 놀라운 경험들.
언니 언니 내가 태몽 얘기를 해줄까?
태몽도 꿨어? 너 아주 제대로 가졌구나.
그럼 글쎄 용이 용이 여의주를 물고 나한테 확 안기는 꿈인데 언니.
난영이는 이런 말을 얼마나 하고 싶었을까.
나는 날 잡아먹는 줄 알았다니까.
흥분과 기대, 걱정과 슬픔을 나누는 거.
그래서 그게
난영이를 돕는 것은 그게 전부일지도 모르겠다.
나는 아직도 그 꿈 생각만 하면은 가슴이 쿵쿵 뛴다니까. 얼마나 컸는데 용이 장난 아니야. 웬일이야. 어? 언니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너무 귀여워. 이게 침대인가 봐.
아이고 귀여워.
어? 아, 아, 웬일이니 정말. 응? 언니 여기 앉아가지고 어? 밥 먹이 밥 먹이나 봐 이거 이거 응? 예. 어머 어떡해. 야, 내가 내가 이런 색깔 너무 좋아하잖아. 언니 이거 좀 봐봐. 어? 어 이거 세트니까.
너 이거 입히려면 아직도 멀었어.
응? 어머 언니 언니 언니. 어머 이렇게 조그매?
예, 한도 없고 끝도 없어. 이거 됐어 됐어.
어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 운동하고 어머.
이거 볼 게 아니라 배냇저고리 하고.
아 좀 더 보고. 아이. 아. 이상하지 않아? 이런 걸 한 번도 안 입어봐서.
모양 보지 말고 기능 봐. 몸이 그런데 모양이 나냐?
아줌마 같아?
애가 졌는데 그럼 아줌마 아니면.
아줌마 같아.
너 아줌마야. 아줌마라니까?
알았어.
난영이한테 아이가 생겼어. 결혼할 수 없는 사람이라 난 말리는 중이고 난영이는 낳겠다고 해. 그에게 집안 얘기를 하기 시작했다. 더 재밌는 얘기 해줄까요? 우리 카페하고 이 빌딩 주인은 우리 친정어머니신데 이 양반이 딸 셋을 낳았어요. 김난희, 정난주, 정난영. 물론 아버진 정씨, 김씨였겠지. 근데 우린 한 번도 아버지 얼굴을 본 적이 없다. 그리고 우리 모친 실제로 결혼 한 번도 한 적이 없고. 어떻게 생각해? 만약에 누구 다른 사람 얘기거나 책에서 봤거나 그랬다면 눈물겹고 측은하고 강한 여자라고 생각했을 거고 그 인생의 애정을 느꼈을 것 같아. 근데 우리 엄마잖아.
그냥 말하고 싶었다. 난영이가 오래 참았던 말을 내게 하듯 나도 내 속에서 오래 묵은 얘기를 했다. 아이고,
굉장하지.
대단하다. 야, 나도 너처럼은 요란 떨지 않았다. 아이고,
외로운 애니까 불쌍, 불쌍하는 아니다. 엄마가 우리를 안 낳으셨다고 생각해봐. 결혼을 안 했다는 이유 하나로 우리를 안 낳았다. 우리는 없는 거야. 그치? 얼마나 슬퍼?
그게 이유니?
어? 내가 애 낳는 이유.
아이고, 진짜 단순무식하다.
어, 나 불도저.
전화했어? 전화해봐. 만나서 얘기하든가. 야, 애 얘기는 했어야지. 왜 안 했니? 그러고도 서로 사랑하는 사이라고 할 수 있니? 어떤 결정이든 너희 두 사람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 그럼 나도 더 이상 아무 말 안 할게.
놀라실 텐데.
그 남자 몇 살인데? 사십? 오십, 육십?
언니가 놀랄 텐데.
너희들이라고 하면 안 되는 나이구나. 칠십? 팔십?
<laughs> 자, 아유.
아주 정말 골고루 해. 몇 살이야?
사십 대 중후반? 정확한 나이 나도 몰라.
야, 그렇게 나이 많은 남자가 왜 끌리니?
내 또래는 싱겁잖아.
이미 기반 다 잡혀있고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갖출 거 다 갖추고 그런 남자가 편하다는 거야?
언니 왜 이래? 모욕하지 마. 비난해도 주, 비난도 하지 마.
왜 그런 사람 있잖아. 나이 많이 먹어서 자기 분야에 대해서 해박한 지식도 있고 세계 정세나 역사의 흐름이나 그런 것도 한눈에 일목요연하게 꿰고 있고 통찰력도 있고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전체를 파악해주고 얘기해주고 결정하게 도와주고 그랬어. 그분 얘기 듣는 거 참 좋았어. 세상을 바라보는 눈도 배웠다. 거기다가 굉장히 따뜻하고 낭만적이고 이 시대 마지막 로맨티스트야.
그렇게 멋지고 근사한 남자가 지혜인 상태도 정확히 모르냐?
실은 내가 걱정한 적 있었거든. 아직 정확히 임신인지 몰랐을 때. 그때 얘기 들어놓고 까먹었나 봐. 통 안 물어봐. 치매가 좀 있거든. 언니 말도 맞아. 내가 전화할게.
가슴이 또 무너졌다. 그렇게 나이 많은 남자라면 이혼은 거의 기대할 수 없을 것이다.
내가 얼라를 가졌거든? 엄마, 미안해서 어떡해?
넌 맞아야 돼, 이 자식아! 야, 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안에 아무도 없니? 배고파, 누나. 나보고 어떡하라고. 배고프다고.
스톱! 차 세워요.